이렇게 해서 나 죽이려고 지금 이렇게 뛴 거죠.
아, 또 모함하시네.
나 잘할 거야.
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투디앤 탑디. 투디앤 탑디는 platformer side view 형식의 세계에 살고 있는 2D와 top view 형식 세계에 살고 있는 탑디 둘이 만나게 되면서 서로의 협동을 통해 퍼즐들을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건데 편집자가 알아서 이해하기 쉽게 편집을 해놓을 거예요. 오늘 합방이 있다고 제가 공지를 드렸었죠. 저에게 빛과 소금이자 제 유튜브 성장에 가장 큰 발판이 되어주신 우리 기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키네마스터 영상 편집 꿀팁을 많이 공유하고 있는, 그리고 더 다양한 걸 해보고 싶은, 이게 게임이 생각보다 머리를 많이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만 믿고, 제가 오늘 한번 진짜 그 두뇌 플레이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역시 우리 고졸 아녹은 버스 타겠습니다.
예. 예.
태초에 우주는 비어 있었다. 그 우주에 유일한 존재가 있었으니 알레프라 했습니다. 알레프는 고대 언어의 마스터였습니다. 이 마법의 언어는 단어를 세 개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셀 수 없는 낮과 밤이 지난 후에 알레프는 공허한 우주를 세 개로 채웠습니다.
전국!
자, 한번 세미콜론 찾아서 투두를 좁혀러 가봅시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왼쪽 위에 있는 저 퍼런 양파같이 생긴, 예, 아이입니다. 예, 여기서 뭘 해야 되는, 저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제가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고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my turn. 아이, 뭐 이 정도야 뭐 프로 게임 서터리머인 아녹장한테는 정말 쉬운 부분이죠.
확실히 1스테이지라 쉽네.
아, 그죠.
오케이.
오, 이번에는 제가 먼저 시작을 하네요. 어디 보자.
오케이.
저 열쇠를 드셔야 되는데
제가 저기, 저 위에 있는 걸 먹어야 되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제가 먼저 하나를 먹어놓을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하! 짠!
아, 그지.
하!
아, 쉽네.
차!
아, 머리 쓸 필요도 없겠네.
이거 뭐, 누가 어렵다 그랬어? 이거 쉽잖아.
아, 그니까요. 뭐야, 되게 쉽잖아. 아, 어디 보자. 이건 일단 제가 지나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탑디에서는 이게 지금 지나갈 길이 없으니까 내가 길을 깨긴 해야 되는데,
일단 죽으면서 배워볼까요? 죽으면서?
일단은 가볼게요.
네.
어?
아!
보세요.
쓸 때가 된 건가요? 기태님이 밟고 점프하는 순간 아녹님이 열쇠 드시면서 넘어가요. 아, 내가
열쇠를 나도 먹을 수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밟고 무너질 때 점프를 한 다음에 수정을 넘겨라. 오, 천재인데?
아, 좋습니다. 아, 오케이. 일단 죽으세요.
아, 아니 근데 나 이 게임 좀 불합리한 것 같은 게 왜 자꾸 죽는 건 나만 죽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대충 했는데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핫! 핫!
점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우리를 원 취급하는 거야, 지금.
자존심 상하네.
자존심 상하네.
자존심 상하네. 장난 다 쳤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저희 진지하게 할 거예요. 자, 편하신 대로 전화하세요.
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넣고, 그대로 들어가서 하면은, 용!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이거는, 내가 먹는 건가? 일단 얘를 들어가지고, 여기 놓고, 떨구면은, 너 점프해서 못 올라오실 것 같은데. 내가 먹는 거네. 아, 원맨쇼네. 이렇게 하고, 전환.
열받네.
아, 또 이것도 뭐, 이렇게 제가 스무스하게 캐리하는 이런 부분도 있어야지. 그 게임에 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얘랑 같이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자살할 거야. <laughs> 자살할 거야.
투디 나쁜 생각 안 돼, 투디. 돌아와.
자살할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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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리지 마. 나 뛰어내릴 거야.
돌아와. 아니야.
건들지 마. 네가 나 무시했어. 나 뛰어내릴 거야.
죽어.
떨어진다. 오, 진짜 떨어졌어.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나 진짜 키보드 안 걸는데 이번에도 아녹님이 건드려서 떨어진 거야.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네요.
진짜 나쁜 사람 만들기 전문가라니까?
이래서 투디 인성은 알아준다니까.
야, 너 어디 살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바로 시작이네?
<laughs> 이렇게 해서 나 죽이려고 지금 이렇게 뛴 거죠.
아, 저 안 뛰었어요.
나 손 안 댔는데?
나도 손 안 댔어요.
<laughs>
아, 그냥 애니메이션 아니야?
아, 이제 컷신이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요?
<laughs>
아, 또 모함하시네.
누르면 떨어진다?
죽어.
떨어진다? 오, 진짜 떨어졌어!
<laughs>
딱 봐도 사악한 존재인 거 모르겠어.
이 근처에서 포탈 못 봤어요? 무빙 해보시겠어요?
이거 제가 해야 돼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그런 얘기 없었잖아요.
아, 그냥 일단 해봐요, 한번.
<laughs> 이런 거 하자고 얘기 안 했잖아. <laughs>
여긴 그런 거 없다. 나만 있지.
너희들의 여행은 여기서 끝이야.
하! 그럼 그냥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안 되지. 사라진 세미콜론을 찾고 우주를 되돌려야 한다고.
시끄러워! 내가 바로 오더룩이다. 이곳에
아, 네네.
제가 열쇠를 다 먹으면 저희가 열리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패턴을 파악해라 기태야. 지금 위에서부터 한 줄씩 쏘잖아? 지금! 지금!
좋아, 좋아.
봤어? 이게 서울대야. 아우!
아, <laughs> 뭐 안 죽었으면 됐죠. 그렇지. 열렸는데? 이제 뭘 해야 되지? 일단 아래 안전한 데 가시고 전환해 보시겠어요?
전화.
오, 뭐야! 아! 아, 좋아요. 아, 이런 식. 하나, 둘, 셋. 귀여워요. 아, 뭐야, 이 정도면 또 쉽지. 왠지 집어야 될 것 같고. 자, 일로 와봐. 뭔지 알 것 같아. 일로 와봐. 하고, 놓고 전환해서 대가리 뚝배기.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세 번 하면 되나봐요.
오케이.
빨라졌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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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잘하고 있어요. 먹어주고, 안전한 데 가시고. 자, 바로 뚝배기.
하!
아, 쉽네.
오케이.
오, 두 개씩 나와.
오, 야, 왜 두 개씩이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서울대 컨트롤 보여주자.
나의 동체 시력. 하! <laughs>
처음부터야? 아, 이게 개념 세이브가 없네. 잠깐 이거 일단 올라가 보실래요? 올라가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거를, 아, 안 죽네.
아, 위험하면 시점 전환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피할 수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개 쉬운 게임인데 이거를.
아, 자체 하드 모드 하고 있었네요, 저희가.
입학증.
저 한 번만 제가 2D 해봐도 될까요? 궁금해서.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이제 이게 관건인데 한번 해볼게요.
넵. <laughs> 왜 개 잘해? <laughs> 왜?
오케이! <laughs> 선생님은 그 브레인 담당이고 제가 피지컬 담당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진행할까요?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갑시다. 예.
예. 이런, 우리가 망가뜨렸어.
오, 뭐야?
어? 2페이지야?
설마 깨진 거 아닌가?
아, 이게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거구나. 오염됐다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건가 보다.
드디어 내 본 모습으로 돌아왔구나. 너희가 투두의 저주를 풀어줬어.
머리에 블럭을 떨어뜨려서요.
바로 그거야. 너무 고맙단다.
천만에요. 왜 이렇게 대사가 많죠?
<laughs> 아이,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예.
난 우주를 안전하게 지키는 4명의 수호자 중에 하나란다. 투두가 세미콜론을 훔쳐가면서 타락해버렸지.
용서해드릴게요. 우주를 원래대로 고칠 건데 도와주실래요?
난 타락 때문에 매우 지쳐있단다.
아, 그래도 좀 뭐 좀 해봐.
수호자 어더롱님, 다음 포털까지만 데려다 주세요.
그래, 타락에서 구해줬으니 다음 포털까지는 데려다 줄게. 서두르렴 얘들아, 알레프의 가오가 함께하길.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바이바이 깨자서.
한 챕터가 1시간 20분 걸렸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정글 왕국 준비되셨나요?
아, 예, 좋습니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